안녕하세요. 저는 칠곡경북대학교병원 산부인과에서 산과를 주로 진료하고 있는 산부인과 전문의 김혜민입니다. 고위험 임신은 말 그대로 임신 중 산모나 태아에게 건강상의 위험이 일반 임신보다 높은 경우를 말하는데요. 막연하게 만 삼십오 세 이상의 고령 임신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흔한데, 고령 임신은 그저 고위험 임신의 일부에 포함될 뿐이고 오히려 만 십구 세 이하의 임산부의 경우에도 고위험 임신에 해당되게 됩니다. 어, 임신 전이나 중 그리고 출산 후에 임신 관련 합병증이 발생하거나 관련 위험 인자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 모두 다 고위험 임신에 해당됩니다. 고위험 임신은 크게 임신 전, 임신 중, 그리고 출산 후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임신 전부터 있던 기저질환으로 인한 경우, 임신 중에 발생한 합병증으로 인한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산 후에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으로 인한 경우입니다. 먼저 임신 전은 고혈압이나 당뇨병, 자가면역 질환 등 이미 산모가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 고위험 임신에 해당합니다. 비만이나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도 임신 합병증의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고위험 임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반복적 유산이나 이전 임신 때에 임신 합병증이 있었던 경우에도 고위험 임신에 해당합니다. 임신 중에는 조기 진통, 임신성 고혈압, 임신성 당뇨를 진단받은 산모 또는 태아 성장 지연 혹은 거대아인 경우에도 포함이 되며 양수 과소나 과다증 또는 전치태반 등이 해당됩니다. 또 출산 후에는 양수색전증이나 폐색전증 그리고 산후출혈이 발생한 산모가 고위험 임신에 해당되게 됩니다. 어, 고위험 임신의 진단은 여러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집니다. 먼저 임신 초기에 산모가 병원을 방문했을 때부터 시작되는데요. 어, 산모의 나이, 과거 임신 경험, 그리고 현재 앓고 있는 질환, 가족력 등을 확인하는 문진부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오 세 이상이거나 이전 임신에서 합병증이 있었다면 고위험 임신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후에 키, 체중, 혈압 측정 등의 기본적인 신체 검사가 이루어지고 혈액 소변 검사 등을 통해서 빈혈이나 감염, 당뇨 등의 가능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 검진마다 보게 되는 초음파 검사도 굉장히 중요한데, 초음파를 통해서 태아 성장 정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태반의 위치 등도 확인하게 됩니다. 임신 중기에는 태아의 구조적인 기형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정밀 초음파도 실시합니다. 지금까지 괜찮았다 하더라도 임신 기간 동안에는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고위험 임신으로 진단되면 더 자주, 더 세밀한 검사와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쌍둥이 임신이나 임신성 당뇨가 확인된 경우에는 초음파 검사나 혈당 검사를 더 자주 받게 됩니다. 고위험 임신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각 산모의 상황에 따라서 맞춤형의 관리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정기적인 산전 진찰과 검사를 통해서 위험 요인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약물 치료라든지 침상 안정 또는 식이 조절 등의 방법을 사용하게 되고 때로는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고위험 임신의 경우에는 조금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산전 진찰인데 보통 임신 칠 개월까지는 한 달에 한 번, 팔에서 구 개월은 이 주에 한 번, 그 이후에는 매주 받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위험 임신의 경우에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더 자주 방문해야 할 수 있습니다. 어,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건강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혈압, 체중, 혈당 등을 정기적으로 체크해야 되고 균형 잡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잘 아시겠지만 흡연이나 음주는 절대 금물이며 어, 과도한 운동이나 여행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출혈이나 복통과 같이 조기 진통 증상 또는 갑작스러운 부종이나 시력 변화, 태동 감소와 같은 증상들은 위험 신호이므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고위험 임신에 있어서 가족들의 이해와 협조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 산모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야 되고, 어, 앞서 말한 위험 증상들을 산모가 호소할 때에는 즉시 병원을 내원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셔야 합니다. 내가 고위험 임신이 되었다고 해가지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하면 건강한 출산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임신 전부터 계획을 세우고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면서 의료진의 의견을 잘 따라와 주시면 충분히 건강한 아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응원합니다.